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공동 예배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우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인 5일은 만물이 약동하고 새로운 생명이 생기는, 그래서 이제 겨울잠을 자던 동물들이 이제는 땅 속에서 깨어난다는 24절기 중에 경칩입니다. 이제는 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 우리 루터대학교에 입학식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맘쯤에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꽃샘추위입니다. 해서 대학의 신입생들을 보면 이제는 대학생도 되었고 또 봄이 되었으니 옷을 예쁘고 얇게 차려 입지만 결국에는 이 꽃샘추위 때문에 감기가 들어서 제 교육 경험으로는 개강하고 나서 한 1, 2주 정도는 이 여학생들의 결석률이 높더라고요. 그러므로 이런 꽃샘추위로 인한 이 환절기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 특히 권사님들 감기 몸살 유의하시기를 제가 먼저 부탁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오랜만에 저는 오늘 설교를 교회의 역사 이야기로 좀 시작할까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아시겠지만 우리 루터 교회를 포함한 개신교회는 1517년 마르틴 루터에 의해 일어난 종교개혁으로 탄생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을 통해 탄생한 우리 개신교회가 처음부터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로마 카톨릭과 치열한 교리전쟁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실제 사람을 죽고 죽이는 이 종교전쟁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런 이유로 개신교회와 로마 카톨릭 간의 사이가 매우 좋지 않았죠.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더 좋지 않은 관계는 바로 우리 개신교회 내의 다툼이었습니다. 특별히 역사적으로 우리 루터교회와 재세례파 교회 사이에는 아주 안 좋았습니다. 해서 성찬도 초기에는 나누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1973년 로이엔베르크 협의로 인해 성만찬을 함께 나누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얼마 시간이 흐르자 우리 루터교회 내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별히 오랜 신구교 전쟁으로 이 평신도들의 삶은 매우 힘들어지고 피곤해지고 지쳐갔으며 평신도들의 그리스도교 영성은 거의 바닥이었는데 정작 이들을 영적으로 돌봐야 하는 루터교 목사들끼리는 서로 교리 존쟁을 한 겁니다. 더욱이 주일 설교에서 목사들은 이 평신도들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어려운 그런 교리 설교를 했던 겁니다. 이른바 우리 루터교회 역사에서 정통주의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물론 정통주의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교회가 경직화되고 교리화된 겁니다. 하지만 시대가 어려울수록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을 보내셔서 교회를 항상 개혁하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대에 적합한 믿음의 한 사람을 당신의 교회를 위해 보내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경건주의 아버지다라고 불리는 필립 야콥 슈페너입니다. 슈페너는 그리스도교회에서 참된 믿음이란 그저 주일 예배에 형식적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어떤 교리 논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인격적인 결단을 하고 또 책임을 요구하는 신앙을 갖고 이웃사랑의 실천 그리고 신자로서의 거듭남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겁니다. 이를 아주 단순화하고 도식화해서 설명드리면 이른바 그럴듯한 말보다는 실천이 우선이며 머리보다는 뜨거운 가슴이 먼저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는 자신의 책 경건한 열망에서 17세기 루터교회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진단해냅니다. 그리고 모든 예언자가 심판 뒤에 희망을 노래했듯이 슈페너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교회의 미래를 아주 긍정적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긍정적인 교회의 미래를 위해 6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 슈페너의 6가지 제안은 17세기 루터 교회를 위한 제안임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뛰어넘어서 현대의 교회도 여전히 중요한 제안이라는 겁니다. 저도 이 슈페너의 글을 읽다 보면 이 제안이 17세기 교회를 위한 제안인지 아니면 지금 현재의 교회를 위한 제안인지 매우 혼동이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면에서 보면 교회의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계속 교회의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며, 이러하기에 종교개혁자들은 교회는 그저 단 한 번의 종교개혁이 아니라 교회는 항상 늘 개혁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겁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는 그 교회의 구성원인 우리 성도가 나약하고 어리석어서 교회를 교회답게 하기보다는 그저 교회를 자신의 논리로 항상 왜곡시키고 변질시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교 현상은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이 되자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원래 하나님의 거룩한 집이며 기도하는 집인 성전이 이제는 그저 장사하는 소굴이 되어버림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물론 이런 예수님의 파격적인 행동에 대해 당시 유대인들은 크게 반발하죠. 무슨 권위로 당신이 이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예수님께 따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들의 속내는 다른 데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화를 내는 진짜 이유는 예수님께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성전에서 다 쫓아내셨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들의 돈벌이에 큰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화를 내는 겁니다. 이처럼 백성들에게 올바른 율법의 준수와 죄사함의 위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경건한 삶을 가르쳐야 할 유대교의 중심인 성전이 그만 장사하는 집으로 타락했던 거죠. 그러면 이런 종교 현상의 타락 현상은 그저 예수님 시대, 그리고 루터의 시대, 또 필립 야콥 슈페너의 시대에만 등장하는 과거의 이야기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보면 우리 그리스도교는 시대마다 배부르면 늘 타락했습니다. 물론 한국교회도 이런 현상에서 결코 예외는 아닙니다. 최근에 조사된 종교에 대한 일반인의 호감도를 보면 불교가 52점, 천주교가 51점, 우리 개신교회가 33점입니다.
물론 우리 개신교회보다 더 낮은 점수를 받은 종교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지표로 분석해보면 우리 개신교회에 대한 호감도가 매우 매우 낮은 편이 되는 겁니다. 즉 이런 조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듯 현재 우리 한국 개신교회는 많은 사람에게 욕을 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 한국 루터회도 여기서 예외는 아닐 겁니다. 안타깝지만 지금 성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솔직하게 고백드리면 오랜 과거는 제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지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제가 루터교 목사가 되겠다고 신대원에 입학한 2013년부터 지금까지를 보면 항상 시끄럽습니다. 나아지기는커녕 최근에는 아주 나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우 안타까운 점은 이런 교회 문제의 핵심에는 교회와 성도에게는 아무런 관심 없고 그저 늘 돈 그리고 권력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목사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우리 루터교회뿐만 아닙니다. 한국교회 전체의 종교 현상입니다. 이런 점을 보면 오늘 말씀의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아직 완료되지 않은 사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항상 교회 역사에서 늘 현재 진행형인 사건이며 시대마다 반복됐으며 아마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종말의 때까지 오늘 말씀의 성전 정화는 교회 내에서 계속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자의 슬로건이었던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된다라는 외침은 아마도 올바른 지적일 겁니다. 그리고 교회의 지체인 우리는 교회가 부패했다, 그래서 낙심하거나 포기할 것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교회의 개혁에 동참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지표로 삼아 교회를 개혁해야만 할까? 즉, 교회 개혁의 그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사도 서간문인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첫 번째 편지에서 자신이 그 교회에서 선포했던 선교적 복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즉 십자가에 못 박힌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믿음으로 지켜야 할 그리스도교의 핵심 가르침이며 교회다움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루터의 종교개혁의 모토 중에 하나였던 오직 그리스도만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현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여전히 여전히 중요한 지표가 되는 거죠. 더불어 이런 이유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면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교의 신앙의 중심이며 교회다움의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20세기 위대한 역사학자인 E.H. 카는 그의 저서 역사란 무엇인가 에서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즉 과거의 역사의 경험과 반성을 통해 우리가 사는 이 현재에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고 미래를 위해서는 그것을 실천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이번 주 목요일부터 좀 시범적으로 앞서 소개해드린 경건주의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필립 야콥 슈페너의 경건한 열망을 몇 분의 성도와 함께 강독할 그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 4월에는 제 목회에서 처음으로 시도하는 사경회를 통해서 17세기에 일어났던 제2의 종교개혁이라고 평가받는 이 경건주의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 볼 그럴 예정입니다. 즉 과거의 대화를 통해 지금 현재를 진단하고 교회의 새로운 미래를 계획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욱이 이런 저의 목회 계획에 발맞춰서 현재 우리 팔복교회 교육부에서는 평신도들의 새로운 교육 커리큘럼을 구상 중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의 이런 일련의 목회 계획의 최종 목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실제로 움직이는 실천적인 사랑을 위해서라는 겁니다. 또한 그저 나와 내 가족만의 구원이 아닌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웃사랑을 우리의 삶에 우리가 실제로 실현하기 위한 행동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 자신부터 경건한 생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올바르게 알고 지키는 것이 선행되어야 할 겁니다. 즉 우리부터, 우리 자신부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선한 영향력을 이 지역사회와 이웃에게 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멈춰진 교회가 아니라 계속 개혁되어지고 현재 진행력인 교회가 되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소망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세상이 여러분들을 힘들고 여러분들을 지치게 할지라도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임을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매일 묵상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경건의 삶으로 주님의 부활을 간절히 기대하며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이 사순절기를 의미 있게 보내시기를 저는 먼저 소망해 보고 싶습니다. 더불어 이런 경건한 삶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무장시켜서 이 세상의 거대한 악을 우리의 믿음으로 물리치시고 마침내는 하늘에 준비되어 있는 영광의 면류관을 값없이 선물로 받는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저는 함께 소망해 보고 싶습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늘 깨어 있어서 교회의 정화와 개혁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팔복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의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공평과 정의의 성삼위 하나님의 격려 그리고 그분의 놀라운 칭찬이 항상 함께 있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지금도 항상 당신의 교회를 개혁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